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뮤직토크 반반쇼 MC 김형아 인사드립니다. 반반쇼 또 반쪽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개그우먼 김현영 씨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얼굴도 반반, 몸매도 반반. 영원한 거북이 개그우먼 김현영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함께해요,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주변에서요. 반반쇼 재밌다고 나더러 얼마나 재밌는지 제 얼굴이 반쪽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내가 원판이고 반쪽 됐습니다. 반쪽. 네.
<laughs> 그럼 오늘 소개해드리죠.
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또 가족 여러분을 또 소개해야 되겠죠. 왜 음악을 책임지고 있는 음악 프로듀서, 작곡가이면서 프로듀서입니다. 박혜훈 씨 그리고 장진호 씨 소개합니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작곡가 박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작곡가 장진호입니다.
와, 너무 멋져요. 오늘도 멋진 음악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또 이렇게 또 게스트분들을 소개해야 되겠죠. 우리 또 우리나라에서 또 정말 이별 아닌 이별, 정말 그 곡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우리 때.
네. 네. 당연하죠.
네. 이별 아닌 이별 우리 주인공 이범학 씨를 소개합니다.
아, 조금 더 근사하게 해야죠.
아, 맞아요.
이범학 가수 이별 아닌 이별 이범학 씨를 소개합니다. 박수!
네, 반갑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이범학입니다.
반갑습니다.
나 좀 아까 그냥 밖에 나가려고 그랬어요.
<laughs>
소개를 하다 만 것 같아가지고 서운해서.
그러니까 아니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네, 예, 예.
멋있게 좀 해주려고 그랬는데 나한테 모자란데요.
네, 모자라죠.
그래서 또
왜냐하면 그렇게 지금도
그게 뭐가 멋있어요. 그냥 이범학입니다. 하루 끝났는데.
아니 그래가지고 야 이거 멋있게 해야 되겠다 그랬더니 짧아졌네요.
에이.
<laughs>
아무튼 반갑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반반쇼 초대해 주셔서 우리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후배님들하고 같이 방송할 수 있어서 제가 오히려 영광입니다.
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후배 가수분들, 네, 왠지 이 카페와 찰떡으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쵸? 술 한잔 하자의 전찬혁 씨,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전찬혁입니다.
네.
신인 가수고요.
네.
오늘 장소 협찬비도 많이 주신다 그리고 이렇게 훌륭한 반반쇼를 여기서 맺게 된 것을 정말로 영광으로 생각하고, 네, 아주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은
팡팡 튀는 우리 가수 정세진 씨 또 나오주셨네요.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팡팡팡으로 열심히 달리고 있는 가수 정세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설렘 반, 기대 반, <laughs> 반반 토크쇼 열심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행한다고요?
감사합니다.
본인이 진행해요?
아니 같이 이제 진행을 하는 거죠, 선배님.
이야, 오자마자 뭐 욕심을, 야,
아니, 내가 볼 때는 MC의,
아니 근데요
예.
네,
저희가 MC가 아니고 우리 저기 두 분이 MC 같아요.
이 두 분이 MC예요.
이거 뭐 네?
외모나 비주얼이나 뭐 딱, 네.
자, 반반쇼 새로운 MC 인사드리겠습니다.
뭐 어떻게 된 거죠?
저 이범학이고요.
<laughs>
네, 정세진입니다.
네, 오늘
네.
우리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게스트로 두 분 모셨는데, 네, 네,
네, 개그맨 김현영이에요. 네.
저 김형아입니다. <laughs>
<laughs> 아이, 걱정 마.
어떤 노래 부르셨죠? 네, 한 소절만 해도
<laughs> 걱정 마, 걱정 마, 걱정되시죠?
지금 제대로 한 거 맞아요?
<laughs> 그때도 이런 눈이었어요. 네, 지금, 네.
야, 90년대 정말 최고의 슈퍼스타였잖아요.
네, 그때는, 네, 제대로 얼굴도 못 쳐다봤죠.
우리 범학이 형. <laughs>
지금도 보면 심장이 떨려갖고 제가 이범학 씨, 아니 계속 떨고 있을래요.
자리 바꿔줄까요? <laughs>
요즘 심장이 좀 좋아지게.
아, 그래?
<laughs> 그때 제가 출연하고 우리 기사가 엄청나게 떴어요.
<laughs>
내가 이범학 씨를 보고 심장이 떨렸다 이래갖고.
네. 아, 진짜로?
예, 안 찾아보셨어요?
네, 몰랐죠.
네, 예, 그래갖고, 네.
네,
저도 오래간만에 뉴스에 나오고 그랬어요.
그래요?
네.
야,
그냥 한 2, 3년 된 것 같은데 그때 또 반대로 제가 MC였고 우리 김현영 씨가 초대 손님으로 가수로 나왔었어요.
네.
지금도 MC예요.
네?
지금 우리는 게스트. <laughs>
<laughs> 그러니까.
집에 갈 때 안 됐니?
<laughs>
갈라고 그래요 지금. <laughs> 네.
아, 진짜 90년대 정말 최고 슈퍼스타였죠. 근데 TV에서는 얼굴을 많이 뵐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지내셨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아, 근데 사실은 다 마찬가지일 텐데 TV에 안 나온다고 활동을 안 하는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사실 많거든요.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TV에 안 나온다고 활동 안 하는 게 아니고요.
예. 네.
나름 각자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공연도 하고 네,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음.
저 역시도 지금 여러 가지 제 공연 준비와 또 제 앨범 준비도 하고 있고요. 아, 앨범이 아니고 신곡 준비겠죠.
음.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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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우리 후배 가수 두 분 나오셨잖아요. 전찬혁 씨하고 정세진. 이분들은 오늘 초면이신가요?
네, 오늘 처음 뵙습니다. 어우, 선배님 오늘 훌륭하신 선배님 옆에서 또 이렇게 <laughs> 진행하듯이 옆에 있으니까 심장이 굉장히 떨리네요.
아유.
지금 가운데예요.
<laughs> 네.
우리는 이제 사이드.
네, 네.
<laughs>
오늘 또 선배님 오늘 처음 뵙고요.
네.
네.
근데 사실 찬혁 씨는 혼자 너무 동떨어져 앉아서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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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네, 무대가 이게 벌어진다고 땡기지도 못하게 하고 저만 이렇게 떨어져
괜찮아? 네. 네.
일로 오세요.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있습니까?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욕하시는 줄 알고.
네.
욕 아니죠 이거?
네.
아, 예.
네, 그렇죠. 네.
네.
뭐 아닙니다.
빨리 조금만 일로 더 오세요.
이게 무대 이게 좋은 화면을 위해서 제가 좀 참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방송 처음인데 이런 개 같은 경우를 말씀하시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 전찬혁 씨가 사실은 그 본인 입으로 말씀하셨지만 오늘 이 우리 스튜디오의
네. 예, 예. 그쵸. 네.
건물주십니다. 네.
네.
박수. 네.
건물주시자. 네. 그래서
예, 예, 예.
와.
본인이 PR을 뭐, 네. 본인 목표는 다 이루셨어요?
아유, 별 말씀을 이렇게 저 은행에서 돈을 다 빌려줘서.
네.
<laughs>
Wow, wow, wow.
아,
이범학 형님께서는 또 이별 아닌 이별로 좀 혜성처럼 참 갑자기 이렇게 확 떴는데 그 당시에 좀 정말 그 에피소드 같은 게 뭐 있나요?
네. 글쎄 뭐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제가 그 데뷔하자마자 희한하게 저한테는 그 벼락스타라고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이색지대란 앨범 그 그룹 사운드로 데뷔했는데 어찌어찌 하다가 그룹이 해체가 되고 제가 그 솔로 앨범으로 자켓 사진만 바꿔서 이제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한 2주인가 3주 만에 가요 톱10 40몇 위로 첫 진입을 했었어요.
오. 오.
근데 둘째 주에 7위, 셋째 주에 3위.
허! 세치. 오.
딱 한 달 만에 당시에 신승훈 씨의 날 울리지 마하고 1, 2위 결정전을 했거든요.
아. 와.
그러니까 네.
그때 가요 톱10에서 5주를
연속.
정확히 말하면 제가 가요 톱10에서는 총 6개를 받았거든요.
하지 않았나요? 아,
네.
이별 아닌 이별로. 그러니까 처음에 신승훈 씨의 날 울리지 마하고 1, 2위 결정전을 해서 제가 1위가 됐고 두 번째 주에는 또 날 울리지 마가 1위가 됐고 세 번째 주에 또 1위가 돼서 그다음 또 5주 연속을 쭉.
네. 오. 예, 예.
그래서 이별 아닌 이별로 총 6개
정말
트로피를 받았죠.
이야.
레전드 가수 많네요.
와.
예, 여기서 박수 한번 줘야 돼요. 예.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요.
네.
이별 아닌 이별 이 곡은 어떻게 만나게 된 거예요?
제가 좀 아까 그 그룹 사운드 예, 밴드 얘기했는데 군대 제대하고 준비하다가 이제 이색지대 우연찮게 이제 오디션 보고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이별 아닌 이별이 오태호 씨 곡이거든요.
이색지대. 네네.
뭐 내 사랑 내 곁에 쓰고 또 신승훈 이승환 씨의 여러 가지 히트곡을 많이 쓴 2호 공감도 했었고 이 친구가 저희 원래 밴드 기타리스트였었어요 당시에는.
오. 네. 네. 예, 예, 예.
근데 본인이 이제 잘 나가고 바빠지니까 이색지대를 탈퇴하면서 소위 이 곡을 놓고 갔죠. 이별 아닌 이별을.
아, 이별 아닌 이별을.
네, 그래서 그 녹음을 끝나고 또 이색지대가 해체가 되고 또 막 이렇게 제가 솔로가 됐는데 나오자마자 한 달 만에 1위가 되고 그렇게 됐던 곡이죠.
음. 음. 음.
네.
아, 예, 저도 그 형님 때 학생이었거든요.
네.
대학교 다닐 때.
<laughs>
정말 잘생기고 형님, 예.
누가요? 아, 난 본인이.
아, 잘생겼죠. 솔직히 잘생겼죠.
네.
코도 크고 늘씬하고 노래도 잘하고.
네. <laughs> 네.
야, 내 여자라면 진짜 한번 사귀고 싶은 그런 분이었죠.
아니 근데 오늘 그 방송 처음 하신다면서요?
죄송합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근데 이렇게 중간에 끼어들기 있어 없어?
죄송합니다.
잘하네.
예.
자중하겠습니다.
잘해.
분량
야, 우리
예.
확보.
저기
예.
네.
선배님이 이렇게 칭찬 잘 안 한다. <laughs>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아니.
네.
네.
예.
<laughs>
그리고 이별 아닌 이별로 그 당시에 상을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요.
네.
그때 또 히트곡이 있었나요? 다른 또.
이제 91년도에 이별아 이별 나왔고 92년도에는 이제 마음의 거리랑 2집,
네.
아, 마음의 거리.
네네. 그것도 역시 오태호 씨 곡이었죠.
아, 그거 검색해봐야 되겠네요. 네, 마음의 거리.
아, 그러니까요.
MC라면 어떤 노래인지 알고 있어야 되는.
당연하죠.
죄송합니다.
소개도 그렇게 하더니.
네. <laughs>
이거 빼죠. <laughs> 예.
네. 그렇다면 이 모든 이들의 궁금해하고 기다리던 그 곡! 첫 곡 라이브로 듣고 와야 되겠죠. 이범학 씨의 최고의 히트곡 이별 아닌 이별, 박해훈 음악 감독님의 멋진 편곡과 함께 라이브로 듣고 오겠습니다.
이제 떠나가는 그대 모습 뒤로 아직도 못다한 나만의 얘긴 흐르지만 다시 언제까지 나만의 미련으로 그대를 사랑한다는 말은 정말 하기 싫었어. 밤새워 얘기한 우리 서로 간의 갈 길로 이별이 아닌 이별을 마치며 헤어지지 마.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사랑한다는 흔한 말보다 더 진실함을 이해해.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무너진 내 안에 사랑이 번지면 다시 찾을 거야.
밤새워 얘기한 우리 서로 간의 갈 길로 이별이 아닌 이별을 마치며 헤어지지 마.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사랑한다는 흔한 말보다 더 진실함을 이해해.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무너진 내 안에 사랑이 번지면 다시 찾을 거야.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사랑한다는 흔한 말보다 더 진실함을 이해해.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무너진 내 안에 사랑이 번지면 다시 찾을 거야. 다시 찾을 거야. 다시 찾을 거야.
이야, 대단하네요.
야,
예.
그러니까
이 라이브로 또 이렇게
진짜.
네.
듣기라는 게 쉽지가 않는데, 이야, 이거 정말
아, 저도 하면서 놀랐어요.
네.
왜냐면 우리 박혜훈 씨가 편곡을 너무 멋있게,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네.
제 원래 이별 아닌 이별은 저희 밴드 갈 때는 음악에 여운이 없이 여분이 없이 그냥 꽉꽉꽉 채워넣었던 곡이거든요.
예, 예, 예.
편곡을. 근데 우리 혜훈이는
예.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여백의 미를 지금 줬어요.
예.
아, 그래서 너무 좋아. 아, 역시 박혜훈 씨.
우리 박혜원 씨, 우리 예, 마이크 한번 들어주세요.
예.
우리 이 편곡을 하셨는데, 예.
오늘 두 분 선글라스를 끼셨는데 메이크업에 되게 신경을 쓰셨어요.
이게 없으면 말이 안 나와요.
아.
그래서 그냥 그래도 그나마
이별 아닌 이별을 지금 이렇게 그 편곡을 해주셨는데 우리 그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곡이 뭐 저도 워낙에 그저 어릴 때 그렇게 이제 듣고 다니던 이제 우리 범학 형님의 이제 그런 곡인데 사실 정말 참 이걸 참 이런 건드려도 될까 하는 좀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근데 요게 어떤 이제 형님 말대로 그런 좀 꽉꽉 채웠다고 하면 그 당시는 진짜 좀 텅텅 비우는 좀 요즘 뭐 그런 저 또 사운드도 또 이렇게 좋아들 하시니까 한번.
음. 어. 통통 비우는.
그리고 이제 저희는 뭐 보시다시피 이제 또 최고의 또 하모니키스트 하고 겸 기타리스트 하고 이렇게 이제 같이 연주를 이렇게 또 편곡을 해보니까 <laughs> 색다르더라고요.
예. 음. 예.
아이고 발음이 안 나오네.
아, 근데 오늘 참 여러 가지로 불편하네요.
예.
아, 그 본인만 빠져나가려고 어렸을 때 좋아했다고.
<laughs>
그냥 젊었을 때라고 그래. 무슨 어렸을 때예요.
뭐 어렸을
네.
예.
때까지는 아니고 한 저 고3 때 정도.
고3 때 아주
예.
야, 그렇게 젊어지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 선글라스 끼고 얼굴 가리고.
고3 정도.
야.
죄송합니다.
그 옆에 계신 분도 말씀 한번 해보세요.
아, 저는 우리 그 훌륭한 작곡가이면서 지금 이제 음향 감독으로 계시는 박혜훈 씨가 편곡을 너무 멋지게 잘 해놨었고요.
네.
가이드를 어느 정도 만들어 놨었어요. 그걸 따라서 연주를 했을 뿐이고 <laughs> 예, 너무 멋진 편곡, 예, 감사해요.
음. 네. 네, 감사해요.
<laughs>
원래 우리 이범학 씨는 학창 시절에 그 밴드 활동을 하셨다고 그랬는데, 예, 주로 그 대학교에서 하셨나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밴드 했고요.
아,
네.
음.
그 저희 때는 노래할 수 있는 지금처럼 뭐 오디션 프로그램이 없어서 제가 막연히 생각할 때는 그 대학가요제나 강변가요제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대학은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았는데 본의 아니게 삼수까지 네, 하고 아무튼 뭐 그러다 보니까 군대 갔다 와서 그렇게 또 오디션 프로그램이 없었는데 저는 저만 유일하게 거의 오디션 보고 밴드에 들어가서 그렇게 앨범이 나오게 된 케이스죠.
음. 그 잘생겨서 그래요. 따라다니는 여학생들도 많았죠, 밴드.
그래, 눈이 원래 좋았어.
현영 씨, 제가 자리 바꿔드릴게요. 저기 형수님 알겠죠?
<laughs> 아, 괜찮아요.
<laughs>
뭐 어차피 저는 진정제라서 뭐 <laughs> 괜찮아요.
에이, 진작 바꾸지 그랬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거기 앉아 있었어 왜?
다 이해해요.
바꿔야 돼.
응.
아니, 다 이해한다니까. 예. 이범학 씨 하면 뭐 워낙 뭐 잘생기셔갖고 밴드로 나가나 어디 나가나 지금도 뭐 이렇게 광이 나시고 빛나시는데.
아, 칭찬인 거죠?
네네네.
네네네.
좋은 얘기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그 이별 아닌 이별 그 노래 임팩트가 워낙 강해갖고 사실은 이 집도 잘 됐는데 사람들이 그 다음에 나온 그 마음의 거리를 이별 아닌 이별보다는 조금 덜 좋아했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왜 웃죠?
예예예.
옆에서?
<laughs>
그 마음의 거리는 그때 가요 톱10 9위까지밖에 못했어요. 그러니까 9위까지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그 아픈 손가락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의 거리를 더 좋아하거든요.
아. 네. 아, 마음의 거리.
네. 네.
음.
그를 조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아쉬운 곡입니다.
음.
저한테는.
음.
근데 형님 생각보다 그 혜성처럼 딱 올라갔다가 활동이 그렇게 길지는 않은 것 같은데 무슨 이유라도 있었어요 그 당시?
네. 글쎄요, 노래 따라간다고 그랬죠.
이별.
좀 누가 그랬던 것 같은데. 네. 근데 사실은 이별 아닌 이별이 강한 부정 플러스 부정은 강한 긍정이잖아요.
아,
사실은 그렇게 따지면. 네, 다시 더 만나고 싶다는 그런 얘기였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앞뒤가 맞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별 아닌 이별로 짧고 굵게 활동을 하긴 했었고 한 20년 동안 앨범을 신곡을 안 내다가 낸 곡이 이제 2대8이었죠.
그거 이따가 해주실 거죠?
네?
음.
이따가.
하는 거 봐서. <laughs>
<laughs>
네, 신인 가수가 잠깐 끼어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네.
네.
이야, 방송 잘하네.
예.
자꾸
네.
아니
끼어드네.
<laughs>
네.
제 학교 다닐 때 이렇게 이 노래가 나왔는데, 야, 노래가 얼마나 좋은지, 자, 이런 노래가 애국가가 돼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진짜 했습니다.
네. 학교 다닐 때. 네. 아.
애국가까지?
예, 형님.
네.
아니, 두 분이 친하신가 봐요.
아니, 오늘 그 자리가 굉장히 위태위태한데 지금 노리는 사람이 여기도 노리는 것 같은 느낌이.
티가 나는데요.
저 지금 옆풀떼기 있잖아요.
예.
네.
<laughs>
야.
예.
방송 처음 하면서 이렇게 말 잘하기 있어 없어?
아, 이거 끼어들어서 죄송합니다, 형님.
예. <laughs>
네.
어른들 말씀하시는데 죄송합니다, 형님.
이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방송.
네.
현영 씨, 이제 우리 또 범학이 형 또 노래 한 곡 드려야죠.
네.
정말 이 곡은 너무 반전인 것 같아요.
네네네. 당연하죠.
그렇죠?
감성적인 발라드 장인에서 2012년도에 또 한 번 센세이션의 변신을 일으킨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2대8 노래였죠. 함께 들어보시죠.